2025년 6월 12일 NPB 히로시마 vs 치바롯데 경기. 중앙리그 2위 히로시마, 퍼시픽리그 4위 치바롯데. 히로시마 팀 기록 23승 12패. 안정된 타선 중위권 방어율. 치바롯데 팀 기록 22승 11패. 외인 투수 샘몬스 ERA 2.75, 요코야마 1.71 ERA의 기대. 최근 상대 전적. 올해 인터리그에서 양팀 모두 50% 승률, 박빙의 대결 예상. 히로시마 관전 포인트. 작은 볼 집중 선취점 전략, 교류전 10승 8패로 나쁘지 않음. 치바롯데 주목 투수 브라이언 세먼즈. NPB ERA 2.75로 안정감. 배팅 팁도 담아봅니다. 핸디캡. 히로시마 마이너스 1.5 가능성 있음. 치바롯데 1.5로 커버 노려볼만. 언더오버 기준 8.5. 양팀 투수전 예상 언더 가능성도 높습니다. 예상 스코어 32 또는 21. 투수전 승부 전망. 결론. 치열한 투수전 예상. 히로시마가 근소 우위. 하지만 치바롯데 반등도 충분히 가능. 6월 12일 저녁. 절대 놓치면 안 될 명승부입니다.